새싹이 돋단하고 꽃이 피는 4월. 4월에는 만기념일이 있는데요. 4월 5일 식목일, 4월 13일 임시정부수립 기념일, 4월 21일 과학의 날, 4월 22일 정보통신의 날. 그렇다면 4월 20일은 어떤 날일까요? 4월 20일은 바로 장애인의 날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장애인의 날이 왜 4월 20일일까? 생각해본 적이 있나요? 그건 바로 4월이 가장 봄을 느낄 수 있는 계절이기 때문인데요. 마치 새싹이 돋아나고 꽃이 피는 것처럼 장애를 가진 사람들 또한 삶의 의지와 꿈을 가질 수 있도록 4월에 장애인의 날을 정했습니다. 그럼 또왜 하필 20일일까 궁금하죠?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4월에는 많은 기념일이 있는데요. 여러 기념일과 겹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20일로 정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4월 20일 장애인의 날이 만들어진 거예요. 사실 장애인의 날은 원래 재활의 날이라고 불렀어요. 재활이란 신체뿐 아니라 정신적, 사회적, 직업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것에 대해 다양한 방법과 지원을 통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돕는 것을 뜻하는데요. 어떻게 재활의 날이 장애인의 날이 되었을까요? 그건 바로 1981년의 이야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UN에서는 1981년을 장애인의 해로 정하고 이에 맞춰 각 나라에서는 장애인과 관련된 여러 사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때부터 우리나라도 재활의 날을 장애인의 날로 바꾸어 기념했답니다. 재활이라는 말은 신체가 불편한 장애인을 먼저 떠올리게 하는데요. 재활의 날이 장애인의 날이 되며 모든 장애인을 포함하는 의미 또한 커졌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우리 주변의 이웃, 학교, 사회를 돌아볼까요? 우리 주위에는 많은 장애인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이번 시간은 수업을 듣고, 외우고, 암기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 이웃의 이야기이고, 우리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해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시청할 나의 너에게에는 우리 주변 이웃의 이야기, 우리 친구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특히 평범한 삶을 살아가던 학생이 장애를 갖게 되면서 겪는 변화와 갈등, 화해 과정을 담았는데요. 드라마 세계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비슷한 친구와 이웃이 있다는 것을 떠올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세상에서 우리는 어떤 친구, 어떤 이웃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나의 너에게 시청 포인트 하나. 모두에게 연결되는 희망. 한 사람이 온다는 것은 한 사람의 일생이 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주인공의 생활과 만난 친구들, 가족들, 이웃의 삶이 어떻게 연결되고 나아가는지 지켜봅시다. 라의 나에게 시청 포인트 2. 중도 장애인의 삶. 전체 장애인 중80% 이상의 장애인이 사고나 질병으로 장애를 갖게 된 중도 장애인이에요. 어느 날 갑작스럽게 변화된 생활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찾아가는 주인공의 성장 과정을 함께해요. 나의 너에게 시청 포인트 3. 장애인 스포츠 활동. 신체가 불편하면 운동을 할수 없다고 생각하나요? 이 드라마를 보며 장애인 스포츠 활동의 재미를 느껴봅시다. 우리 그럼 함께 나의 너에게 지금부터 시청해 봅시다. 모두 잘 시청했나요? 그렇다면 몇 가지 질문에 대답을 해봅시다. 성훈이의 꿈을 이루기 위해 친구 이웃들의 관심과 도움이 함께했는데요. 여러분은 우리 주변의 장애인에게 어떤 이웃으로 살고 있나요? 두 번째 질문: 성훈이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었나요? 세 번째 질문: 근이 영양증을 앓으면서도 뮤지션으로 활동하는 이스라엘의 벤자민 듀첸, 유명 패션 잡지 표지 모델을 장식한 패션 블로거 질리안 머카두 이들이 본인의 관심 분야에 최선을 다해 활동한 이유는 무엇일까요?